안녕하세요. 제주코딩베이스캠프의 이효준입니다. 오늘은 제주의 오름을 Folium으로 시각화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 Folium에서는 한글깨짐 현상이 있는데요. 이걸 먼저 해결해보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import pandas as pd, 그리고 import numpy as np, 그리고 import folium. 자, 이렇게 하고요. 컨트롤 엔터 실행시켰고요. 저는 warning을 안 뜨는 코드를 실행시키도록 하겠습니다. import warnings, 그리고 warnings의 filter warnings, 그리고 action은 무시, ignore로 해주고요. Alt Enter 치면 밑에 셀이 추가되면서 실행이 됐죠. 자, M은요, map이고요. Folium의 map으로 찍을 건데 여기는 location을 넣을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 이 location에 좌표를 넣게 되어 있는데요. 자, 구글 지도로 가서요. 좌표를 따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더 확대를 해볼까요? 여기서요. 이 한라산 중간을 따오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시면 삼십삼 점 삼칠삼이구가 뜨는데요. 이걸 눌러주시면 복사가 됩니다. 이 복사가 된 코드를 그대로 붙여넣기 해주시고요. 이렇게 길게 붙여넣어지는데 한 여섯 자리 정도로 해도 표시가 됩니다. 자, 그리고 M, 컨트롤 엔터 누르면 지도가 이렇게 뜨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tooltip을 하나 만들 건데요. 안녕하세요 한글로 이렇게 적어 볼게요. 그리고 Folium에 마커를 이용해서요. 마커는 위에서 여기 이 좌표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좌표에 tooltip을 줄 건데 이 tooltip을 그대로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add to, 그 다음에 m, 그리고 m을 다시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엔터. 오타가 났네요. tooltip입니다. 자, 그러면 밑에 마커가 떴고요. 마우스를 오버하면 깨지는 게 보이죠? 자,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위로 올라가서요. 여기다가 코드 한 줄을 추가해 줄 건데요. 자, 이 코드 한 줄을 추가해 주면 됩니다. 자, 컨트롤 엔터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 여기 밑에 에러가 뜨면서 다시 시작하라고 뜨거든요. 근데 이 전에 제가 한번 더 실행해 볼게요. 여기를요. 다시 한번 더 실행하고요. 마우스를 오버해 보면 아직까지는 한글 깨짐이 그대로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위로 올라가서요. Restart 누르게 되면요. 예 하십시오. 그럼 다시 할당이 되고요. 위에서부터 차례대로 다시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설치됐기 때문에 다시 실행 안 해도 되지만 다시 실행할게요. 자, 이번엔 워닝이 안 떴죠. 다시 밑에 것도 실행하고요. 자, 밑에 것도 다시 실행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마우스 오버 해보시면 안녕하세요가 제대로 뜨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오름 정보를 여기다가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